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 하느님, 주님은 언제나 자비와 사랑을 먼저 베푸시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주님의 명령을 온전히 지킴으로 마침내 주님의 약속하신 하늘의 보화를 얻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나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성경은요, 즈가리야 십사 장, 즈가리야의 마지막 장입니다. 조금 길긴, 길긴 하지만 십사 장을 모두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앉은 자리에서 털리는 날, 야훼의 날이 온다. 야훼께서 일어서시어 문민족을 다 모아다가 예루살렘을 치시리니 성은 함락되고 집은 헐리며 여자들은 겁탈당하고 성의 주민은 반만 남고 다 잡혀가리라. 그러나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때 야훼께서 싸움이 터질 때마다 적진을 향해 돌진하셨듯이 출동하시리라. 그날 그가 예루살렘을 동편에서 마주보고 있는 올리브산에 우뚝 서시면 올리브산이 갈라져 절반은 북쪽으로 절반은 남쪽으로 물러나 큰 골짜기가 동서로 뻗을 것이다. 그 바람에 고아에서 아솔까지 뻗은 힌놈 골짜기가 유다왕 웃즈야 시대의 지진으로 메워진 것처럼 메워지리라. 그 뒤에 야훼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으로 뽑으신 사람들을 모두 이끌고 오실 것이다. 그 날이 오면 서릿발이 서는 추운 날도 없어지리라. 야훼 홀로 아시는 날, 그날이 오면 밤도 낮도 없어 저녁이 되어도 밝기만 하리라. 그날이 오면 예루살렘에서 샘물이 터져나와 반은 동쪽 바다로 반은 서쪽 바다로 여름 겨울 없이 흘러가리라. 야훼께서 온 세상의 임금으로 오르시면 그날부터 온 세상에서 하나님은 야훼뿐 사람들은 그의 이름만을 부르게 되리라. 게바에서 네겝 지방 림몬에 이르는 온 땅이 평야가 되고 예루살렘은 제자리에 우뚝 솟으며 베냐민 문에서 귀퉁이의 구대문까지, 하나넬 망대에서 왕립 술틀집까지 사람이 살 것이다. 예루살렘은 다시는 벌받는 일 없이 튼튼히 서리라.
야훼께서 예루살렘을 쳐들어온 모든 백성을 치시리니 모두 급살맞아 선체로, 사, 선체로 살이 썩고 눈구멍 안에서 눈알이 썩고 입안에서 혀가 썩으리라. 또 진지에 있던 말, 노새, 낙타, 나귀 등 모든 짐승도 사람들과 함께 화를 입어 죽으리라. 그날이 오면 주께서 원수들에게 겁을 주시리니 저희끼리 붙들고 치고받게 될 것이다. 유다군도 예루살렘에 들어온 인근 모든 민족을 치고 그들이 들여온 재물을 금, 은, 옷까지 할 것 없이 마구 거두어 드리리라. 그러나 예루살렘에 쳐들어왔다가 살아남은 백성은 모두 해마다 올라와서 초막절을 지키며 야훼를 만군의 주로 왕으로 받들어 예배하게 되리라. 세상의 어느 민족이든지 예루살렘에 올라와 야훼를 만군의 주로 왕으로 받들어 예배하지 않는 날에는 비를 구경도 못하게 될 것이다. 이집트족도 올라오지 않으면 초막절을 지키러 오지 않은 다른 민족과 같이 야훼께 재앙을 받을 것이다. 이집트뿐만 아니라 어떤 민족이든지 초막절을 지키러 오지 않으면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그날이 오면 말 방울까지도 야훼의 것으로 성별되고 야훼의 전 안에는 냄비도 제단에 피 뿌리는 기구처럼 거룩하게 쓰이리라. 그리고 예루살렘과 유다에 있는 모든 솥도 만군의 야훼께 바치려 거룩, 거룩하게 쓰이리라. 그리하여 짐승을 잡아 제사를 드릴 때 제물 고기는 어느 솥에나 끓일 수 있을 것이다. 그날이 오면 다시는 만군의 야훼의 전에 장사꾼이 있지 못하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 네, 그동안 즈가리야서 함께 읽으시는, 읽으셨던 모든 교우님들 감사드리고 또 축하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매일 아침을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것이 때로는 설레이기도 하고 때로는 하루쯤 빠지고 싶은 유혹도 많으셨을 것 같고요. 또 즈가리야가 조금 어렵기도 하고 즈가리야가 계속 선포하는 좀 어려운 현실들, 좀 비극적인 내용들도 많아서 어떤 때는 좀 읽기 싫은 그런 날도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발견하는 일이 우리의 삶에서 축복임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구절만, 내가 내 귀를 편안하고 행복하게 하는 그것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읽는 것이 아니라 이 성경 육십육 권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고 또 묵상하면서 조금 더 하나님을 알아가고 또 조금 더 많이 사랑하는 일, 그것이 우리에게 좀 필요한 것이 아닐까. 저도 즈가리야서를 쭉 읽으면서 때론 어렵기도 하고 정말 이것을 어떻게 전해야 될까라는 고민을 한 것도 사실입니다. 특히 오늘의 말씀들, 말씀도요, 십사 장도 계속해서 우리가 읽어왔던 앞의 내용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마지막 그 날이 오면 이제 예루살렘이 멸망했다가 다시 회복되고 또 그 예루살렘을 공격했던 모든 열방들이 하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징벌을 받아서 다시 한번 멸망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날에는 모든 것이 다 회복된다라고 하는 희망으로 이 즈가리야서는 끝을 맺고 있습니다. 어, 더 자세하게 오늘은 좀 이 내용을 이야기한다기보다는요, 이 십사 장에서 이야기하는 핵심 내용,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시는 것도 하나님이 하신 일이시고 그 멸망의 위기에 처해 있는 백성들을 다시 일으키시고 회복시키시는 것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또 열방과 싸우시는 것도 하나님이시고요. 다시 그 열방들을 통해서 예배를 받으시는 분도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결국 십사 장을 다시 한번 압축해 본다면 온 천하의 모든 만물을 만드시고 운행하시고 그런 모든 일 가운데 계신 분이 바로 한 분 하느님이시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의 삶도 어떻게 보면 계속해서 반복되는 일들이 많이 있죠. 정말 하나님을 만나서 기쁨으로, 기쁨이 우리의 삶에 가득하다가도 또 고통이, 고난이 우리 삶에 찾아오면 우리의 그 기쁨이 언제 그랬냐, 그랬냐는 듯이 사라져버리고 실망하고 좌절하고 또 슬퍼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그러면서도 그냥 절망에 빠져버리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부르짖을 때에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다시 우리가 힘을 얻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 것. 그래서 우리가 바라고, 바라고 소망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우리가 이런 인생의 여러 가지 어떤 굴곡을 통해서, 인생의 삶의 여러 가지 여정을 통해서 점점 깨달아가는 것 같습니다. 내가 믿었던 그 모든 힘들도, 내가 믿었던 그 사람도, 내가 믿었던 그 어떤 것도 사실은 믿을 것이 못 되는구나.
내가 믿을 만한 것은 오직 하나님뿐이고 내가 소망을 둘 곳도 오직 하나님뿐이라는 것을 우리가 계속 배워가고 깨우쳐 가면서 결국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그 어떤 것을 구하던 기도들보다는 오직 하나님만을 구하는 기도를 배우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보면 즈가리야가 이야기하는 것 같이 고백할 수 있겠죠. 그 날이 되면 우리가 구별해왔던 모든 구별들이 사라져서 모든 것이 거룩하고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는 그런 것을 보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모든 만물, 온 천하, 더 나아가서 온 우주가 기뻐하며 하느님을 찬양하는 그날에 우리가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제 우리는 즈가리야서를 오늘 마무리하고요. 추석 연휴를 보내고 다시 이제 말라기를 같이 읽으려고 합니다. 처음에도 고백했던 것처럼 저 역시 말씀을 매일매일 읽고 묵상하고 또 전하는 일은 때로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때로는 또 너무 기다려지는 일이기도 하고요. 추석 연휴 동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가족들이 다 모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잘 쉬시고 또 그 과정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만나시고 또 가족들끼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으신 은혜를 함께 나누면서 감사하시는 그런 추석 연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 말라기를 함께 읽으면서 또 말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구약의 마지막 책인 말라기를 다시 한번 읽는 그런 시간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거의 한 달 정도가 되는 시간 동안 수고 많이 하셨고요. 또 제가 전하지 않았던, 못했던 또 더 큰 은혜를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부어주셨을, 부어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받으신 은혜를 여러분 혼자만 간직하고 누리지 마시고 여러분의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또 여러분이 좀 미워하는 그 원수들까지도 사랑하시면서 그 은혜를 함께 나누어 주시기를 이 시간 부탁드립니다. 오늘 다시 한번 즈가리야를 통해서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는 백성들을 위로하고 격려하시는 하나님이시고 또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보다 더 많이 일하고 계시고 그 하나님이 일하, 그 모든 온 천하를 통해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깨닫고 주님의 마음을 우리의 소망으로 품고 또 우리가 준비하고 있는 평택교회 성전 건축이 단, 단순히 아름다운 건물을 짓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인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백성이 되고 또 주님의 뜻을 온전히 깨닫고 그 뜻을 실천하고 우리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영으로 온전히 하나 되는 그런 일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마음을 모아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이 받은 은혜를 함께 나누어 주시고 또 우리가 계획한 일들을 함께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전을 건축하고 완성하는 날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께 깊이 감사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함께 누릴 수 있는 그런 날이 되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성 프란시스의 평화의 기도로 오늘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주여, 우리를 당신의 평화의 도구로 삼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는 사랑을, 모욕이 있는 곳에는 용서를, 불화가 있는 곳에는 일치를, 의심이 있는 곳에는 믿음을 보이게 하소서. 절망이 있는 곳에는 희망을, 어둠이 있는 곳에는 빛을, 슬픔이 있는 곳에는 기쁨을 보이게 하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고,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고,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게 하소서. 이는 우리가 줌으로써 받고 용서함으로써 용서받으며 자신을 온전히 버림으로써 영원한 생명을 얻기 때문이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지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